사도들이 백성들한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렀습니다. 저번에 뭐였냐면은 삼 장에서는 앉은뱅이가 일어서는 일 때문에 솔직히 좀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삼 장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였단 말이죠. 그게 뭐냐면은 요한복음을 통해서 볼 때 그 나면서부터 눈먼 자, 그 실로암 연못에서 예수님이 눈 뜨게 한 자 있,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 때문에 정말 어, 예수님이 누군지 사람들한테 갑자기 확 관심이 됐어요. 그래서 특히나 원래 유명하셨지만 예수님이 워낙에 막 기적을 많이 베푸시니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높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대제사장이라든지 뭐 바리새인 서기관들한테, 사두개인들한테, 그들에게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하는 것 때문에, 예수, 예수님이 눈 뜨게 한 그것 때문에 당신이 누굽니까? 정체를 밝히세요. 그 얘기가 나온단 말이죠. 당신이 바로 그리스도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왜 나오냐면은 눈을 뜨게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어, 어, 눈을 뜬 자가 그때까지 없었는데, 그러니까 뭐 문둥병은 나아도 죽은 사람이 살아나도 엘리야 엘리사 다 살렸지 않습니까? 문둥병도 그 모세도 한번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어, 엘리사도 했었고, 문둥병이 낫는 건 있는데 눈을 뜬 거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 남에서부터 눈먼 자는 자기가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사람들의 시선이 어땠습니까? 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이자가 나면서부터 눈이 멀었는데 저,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은 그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하면서 그때 당시 시각이 어떠냐면 너 하나님한테 죄 져서 그렇다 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자기가 나, 나으려고 어떻게 하면 나을까 그 생각으로 그 성경을 엄청나게 공부한 사람인 거죠. 성경을 엄청나게 공부하고 어떻게 하면 눈이 나을까만 공부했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은 메시아가 낫게 한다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그 눈을 뜨게 한 거죠. 그래서 어, 성경에 그러니까 그 창세부터 지금까지 눈을 뜨게 한 자가 없나이다라고 그가 얘기했거든요. 왜냐면 자기가 샅샅이 뒤져본 거예요. 모든 역사를. 그 다음에 내 눈을 뜨게 한 자지 않느냐, 왜 그가 죄인이겠느냐. 그 말을 하는 게 뭐냐면 메시아인지를 믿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중에 나타난 다음에 네가 그를 믿느냐, 내가 누군지 알긴 원합니다. 내가 그를 믿나이다 그랬더니 내가 바로 그다 하니까 바로 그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까? 예수님한테. 그걸 통해서 볼 때 그 눈먼 자는, 남에서부터 눈먼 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거를 드러내는 거였고, 지금 사도행전에서 남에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일어나는 걸 통해서 그 베드로와 요한 사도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지금 이어받았다라는 것을 지금 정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어, 예수님 닮은 사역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사도행전에서는. 일단은 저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아픈 거, 그러면 하나님이 그냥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누구는 낫게 하고 누구는 안 낫게 하고. 그러니까 베데스다 연못에서도 수많은 아픈 사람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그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낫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오래 아픈 사람, 삼십팔 년 된 병자 혼자 예수님한테 고침을 받는단 말이죠. 나머지들은 다 같이 아팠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어, 그 사람이 믿음이 좋아가지고 고쳐준 것도 아니고 그냥 고쳐준 거예요. 그냥 병이 오래된 줄 아시고 불쌍히 여기고 고쳐준 건데, 아니 그러면 누구는 병 고쳐주고 누구는 안 고쳐주고, 우리가 그 얘기를 고민이 많이 했잖아요. 예수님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고쳐주실 때 정신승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너가 눈이 멀었느냐, 네가 뭘 원하느냐, 내가 눈이 내가 보길 원하나이다 그랬더니 볼 거 없다. 왜냐하면 내가 그 누가복음 십팔 장을 예를 들게요. 여리고에 들어가시기 전에 그 길가에서 눈먼 자가 예수님에게 소리 지르지 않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더니 그건 대단한 고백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한 거는 메시아를 인정을 한 건데 아무도 메시아라고 지금까지 얘기를 안 했는데 어, 눈먼 자가 오히려 눈을 떴던 거죠. 이렇게 영적으로는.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더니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네가 나 메시아인 줄 알아? 그리고 내가 지금 여리고 가는 길이고 내가 여리고 지나간 다음에 이제 십자가 지러 갈 건데 바로 그 직전인데 네가 나를 드디어 메시아로 인정하는 첫 사람이야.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랬더니 내가 눈을 뜨기를 원하는데 그랬더니 야, 내가 메시아인 줄 아는데 네가 겨우 원하는 게 눈 뜨는 거야? 어, 영원한 삶을 원해야지 그거 눈 안 떠도 돼. 그러지 않았단 말이죠. 예수님이. 눈을 뜨게 했어요. 그리고 어, 그가 찬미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보면은 예수님이 어, 우리를 만나실 때 내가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거에 대해서 그 상황에서 회복을 시킨단 말이죠. 그게 어, 내 삶에서 힘든 거든지 아니면 괴로움이든지 아니면은 내 마음의 감정의 우울함이라든지 아니면 가정의 파탄됨이라든지 아니면은 내 스스로가 그냥 괴로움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너무 평안해가지고 그냥 그냥 무덤덤해짐이라든지 아니면은 병에서의 그런 데라든지 거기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상황에서 회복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 나를 회복시킨 하나님이 나에게 영원한 삶을 주겠구나 하면서 그 예수님을 영원한 구원자로 믿게 만든단 말이죠. 근데 이걸로 갖다가 너무 가면은 네가 예수 믿으면은 병이 나아야지. 그래서 병이 안 났어. 아직 안 만난 거야. 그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딨어요. 이게 딱 그 상황에서 무조건 구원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다시 한번 성경을 생각해 봅시다. 성경에서 쓰여진 것들이 모든 성, 요한복음에서 생각할 때 어, 예수님의 사역을 다 쓸 수 없다라고 요한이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걸 다 쓰려고 하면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해도 부족하다. 왜냐하면 하신 일이 너무 많다. 그래서 거기서 선별해서 쓴 건데 예수님이 하신 사역들만 선별해서 썼기, 썼는, 거기서 이제, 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고 쓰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딴 거는 안 믿게 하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선별해서 썼다는 걸 생각해보면은 상황에서 구원하시는 것도 있지만 상황에서 구원을 못 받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저번에 로마서에서 제가 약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구 장, 아, 팔 장이었나? 팔 장이었죠.
그러니까 우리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냐 곤고냐 핍박이냐 기근이냐 옷 벗겨짐 적신이냐 위험이냐 칼이랴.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받으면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 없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으면은 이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해서 죽임을 당하게 된다. 도살당하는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그러면서 괴로움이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누가 예수 믿어요? 내가 예수 믿었더니 좋을 줄 알았더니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 오면은 뭐하러 예수 믿겠어요? 아무도 안 믿지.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뭔 얘기냐 계속 생각을 해볼 때 일단은 어, 그 이 말씀이 어떤 사람은 예수 믿는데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은 예수 믿고 대대로 예수 믿는 집이었고 평안하고 온유하고 그런 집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아, 나 저 사람 보면서 나도 예수, 예수님 믿고 저렇게 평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나님 복 주는 게 뻔히 보이네. 뭐 이삭처럼. 딱히 뭐 대단한 걸 하나님이 맡기신 게 없단 말이죠. 이삭은 그냥 되게 짧게 끝나요. 그냥 별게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브라함이었고 이삭 평안하게 잘 살았네. 그리고 마는 거죠. 그런 삶을 우리가 사실은 원하지 않습니까? 평안한 삶. 우리가 원하는 삶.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의 삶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 없을 수도 있는 거죠. 이삭처럼. 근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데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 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 안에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핍박 당하고 있느냐? 왜 그런지 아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어서 그래. 그거죠. 나는 그게 없는데 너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꼭 죽을 고비를 지나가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평안하게 지나가도 그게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거야. 그러고 나서 성경을 다시 생각해 보니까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계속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켰겠지만 어떤 사람은 기적을 맛보지 않았는데 그냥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을 못 만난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믿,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수님 믿기 때문에 아픔이나 괴로움이나 힘듦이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죄 때문이 아니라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오늘 사 장에서 볼 겁니다. 그게 사도행전 사 장에서. 근데 그냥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아무런 그냥 없이 무탈하게 아무런 뭐 없이 평탄하게 사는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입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무조건 뭐 괴로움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고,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무조건 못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냥 하나님의 자비함 때문에 그 사람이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영원, 영원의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땠냐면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면 너는 괴롭고 죽어야 된다라는 걸로 삶을 만드신 거예요. 너는 그렇게 살아야 되라고 하나님이 작정하신 거고 그 계획대로 진행하시잖아요, 예수님이. 그러면 예수님의 삶은 어떠냐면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따라가는 게 하나님의 큰 무대에서 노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들이 아니 드러나기를 원하면서 그 예루살렘에 안 가면 어떻게 하냐, 스스로 드러나야지 그러면서 자꾸 가라고 한단 말이죠. 예수님이 뭐 나 드러날 필요가 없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세요. 그 말은 뭐냐면은 큰 무대에서 논다고 하나님께서 봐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하나님의 그 큰 무대에서 노는 거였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예수님은 괴롭고 힘들고 배반당하고 어 시골로 중심으로 다니고 그러는 것들이 오히려 가장 큰 하나님의 눈에 띄는 모습이었단 말이죠. 그걸 다시 생각해보면 욥 같은 경우에 욥도 자기가 뭘 물건을 많이 갖고 있었죠. 재산도 많았고. 근데 그걸 잃을까봐 되게 두려워하는 모습으로 일 장에서 나와요. 그래서 어 자식들이 생일잔치를 벌였는데 혹시라도 니네가 죄 졌을까봐 그러면서 이제 막 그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리지 않습니까? 숫자대로. 되게 두려워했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정확하게 알죠. 이거 다 뺏어가면은 하나님 딱 싫어해요. 그래요. 욥이 그랬어요. 진짜로 그거 뺏기는 게 무서웠던 거예요. 싹 뺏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사단의 말이 정확하죠. 바로 하나님 저주하죠. 저주란 말이 안 나오지만 하나님을 자기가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다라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나한테 잘못 나를 판단해가지고 나한테 벌 주고 있는 거다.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의롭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엘리후가 열받아가지고 얘기하잖아요. 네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하면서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나보다 의롭다며? <laughs> 그래서 이제 얘기하시죠. 니, 너 나보다 의롭다며? 너 오래 살았다며? 그래? 얼마나 오래 살았는데 너 이 세상이 만들어질 때 그 땅이 기초가 놓여질 때 그거 봤어? 오래 살았으니까 봤겠다? 그러면서 하나님 비꼬면서 얘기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이 욥은 하나님의 선택과 계획 아래 괴로움을 당하는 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였어요. 그쵸? 그러면 욥은 괴로움을 당하는 게 욥은 괴로움과 힘듦과 모든 걸 잃음을 당하는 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예수님도 예수님 괴로움을 당하는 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는 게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환난과 곤고와 핍박과 기근과 적신과 위험과 기근과 칼을 당하는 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거예요. 저 사람은 태어나서부터 계속 아파요. 안 나. 맨날 기도하는데 안 나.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고자 하는 영광이 있을지도 모르는 거죠. 안 나서 하나님이 미워하는 게 아니라 이 환난과 곤고와 핍박과 기근과 적신과 위험과 칼이 있는데 죽임을 당하는 것처럼 도살당하는 것처럼 되고 있는데 근데 그리스도의 사랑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그 괴로움들을 넉넉히 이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확신을 하는 거죠. 사망도 안 무섭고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장래일 능력 나중에 어떻게 되지 상관없는 거예요. 높음 깊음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확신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인의 삶이에요. 그래서 아니 왜 이 사람은 앉은뱅이지? 남에서부터 앉은뱅이지? 모든 사람이 보고 아유 왜 저 사람 저기 있지? 그 성전의 아름다운 미문에 아름다운 미문에 앉아있는 부정한 자, 약간 이상한 모습에 그냥 거름뱅이 불쌍한 모습이 아닙니다. 절대로. 이미지를 훼손시키는 모습이에요. 굉장히. 성전에 있으면 안 되는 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성전에 이런 자가 있느냐라는 거죠. 약간 그런 모습이에요. 이 자가 평생을 산 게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이어받았다라는 걸 증거하기 위한 삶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나의 삶은 왜, 왜 이따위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느냐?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좀 더 우리가 나중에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이 땅에서 살면서 괴로움과 힘든 것이 해결받는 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해결을 못 받고 있는데 하나님 나와 함께 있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욥에게 늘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욥이 하나님을 욕하는 것, 신랄하게 욕하는 걸 하나님이 듣고 있었어요. 삼십팔 장까지. 예. 사단 말처럼 욕, 욕하는 걸 계속 들은 거예요, 하나님이. 친구들도 못 버텼어요. 야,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하면서. 근데 욥이 그렇게 욕을 하는 걸 하나님이 다 듣고 있다가 참아주다가 나타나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죽여버리는 게 아니라 나타나가지고 네가 오해했어? 내가 네가 가는 거 다 말 들었어. 네가 타조가 너의 친구라며. 네 타조 알아? 왜 타조가 그렇게 빨리 뛰는지 알아? 내가 그렇게 만들었거든. 왜 타조가 알란 다음에 그거 쳐다도 안 보는지 알아? 내가 그에게 지혜를 안 줬거든. 타조에 대해서 하나님이 가르쳐주기 시작해요. 네가 타조의 친구라며. 너 타조 모르잖아. 나는 알아. 그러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 욥의 욕을 다 듣고 있었단 말이죠. 그 열받아 하면서 욕하는 욥을. 우리가 괴로워하면서 하나님한테 막 너무해요. 하나님 이럴 수 있어요. 그걸 다 듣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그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영광을 드러낼 때를. 어, 하나님이 힘이 없냐? 말씀은 그냥 말씀일 뿐이냐? 아무런 능력도 없냐? 아니에요. 솔직히 좀 때가 있을 뿐입니다. 근데 그 때가 빨리 오면 좋고 우리 삶 동안 <laughs> 안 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나님 우리를 버린 건 아닙니다. 그게 참 신기한 거죠. 그래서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버리는 자로 태어나서 사는 거고, 어떤 사람은 갑자기 이렇게 어, 앉은뱅이가 일어서면서 그 사도들의 사역을 드러내는 거. 그래서 어떤 것이 드러나느냐, 그 앉은뱅이가 일어남으로써 뭐가 드러나냐면은 이 사도들이 백성들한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서 백성의 가르침과 예수를 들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를 전함을 싫어해서 저희를 잡아 가둡니다. 이튿날까지 가둬두는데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는 근데 믿는 자들이 많아요. 남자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다 그러면서 어, 감옥에 들어가 있어도 상관 안 하는 거죠. 사두개인들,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이, 이런 사람들, 성전 맡은 자들이 얘들은 이상한 애들이야라고 가둬둬도 이게 안 통하는 거예요. 아니야, 안, 이상할 리가 없어 하면서 앉은뱅이가 일어났잖아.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보는 거죠. 그래서 다음 날에는 더 높은 사람들이 쭉 오는데, 어, 이 예수를 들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를 전함을 싫어했다. 그 부활한다라는 거는 유대인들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언젠간 부활한다. 이렇게 그, 그거 하나 붙들고 사는 거거든요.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다 부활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위로하신다. 우리한테 잘 쳐준다. 그거 하나 믿고 사는 게 유대인들인데, 그래서 부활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근데 예수를 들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거를 싫어하는 거야. 예수가 죽었다 부활했지 않느냐? 너네 예수 죽은 거 봤지? 그리고 부활한 거 봤지? 돌아다니셨잖아, 예수님이. 그러면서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한 자야. 그거를 하는 게 싫은 거예요. 혹은 헬라어로는 예수 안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를 전하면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한다. 그 도를 전하는 걸 싫어한 거예요. 이건 로마서에서 나오는 거죠. 이런 걸 통해서 보면은 이렇든 저렇든 어, 예수님이 죽었다 부활하는 거를 부정하지는 않는데 그거로 갖다가 우리의 메시아로 갖다 인정하는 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냥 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잡아 가둡니다. 근데 사람들 어떻습니까? 죽었다가 부활한 거 맞으니까, 우리도 그 안, 안에서 예수 안에서 죽었다가 살아난다는 걸 믿으니까 막 남자의 수가 오천 명이나 믿는 사람들이 막 드러난 거죠. 미, 들은 사람이 다 믿는 게 아니에요. 들은 사람 중에 믿은 자가 많았다라고 하는 거죠. 모든 자가 믿는 게 아니라, 들었다가 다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남겨둔 자가, 하나님이 택정하신 자가, 미리 부르신 자가 다 듣는 겁니다. 그거는 예, 저번 주에 얘기를 드렸습니다.